실제 값과 어림한 값의 차가 작을수록 어림을 잘한 것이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이 상자 안에 어떤 수가 있을까라는 거 몰라요. 근데 이 친구는 팔이 있겠지? 이 친구는 십일이 있겠지? 라고 예상을 했어요. 그럼 누가 더 예상을 잘한 걸까? 라는 거는 짠! 십이 뿅 나왔을 때 팔하고 십은 몇 차이가 나냐면 이 차이가 나죠. 그리고 십하고 십일은 일 차이가 납니다. 누가 더 십에 가깝게 어림했나요? 그렇죠. 가깝게 어림했다라는 거는 차가 더 작은 쪽을 말하는 거죠. 그래서 십일이 내가 이겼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처럼 실제 무게가 일 킬로그램일 때 주연이는 팔백 그램으로 진우는 천오십 그램으로 어림한 거예요. 그러면 누가 더 가깝게 생각했는지는 차, 즉 뺄셈 계산을 해봐야 비교할 수 있겠죠? 그래서 천 빼기 팔백, 이백 그램, 천오십 빼기 천오십 그램. 어때요? 오십이 이백보다 더 작은 수잖아요. 그러니까 실제 무게에 가깝게 어림한 사람은 바로 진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우리 친구들이 어떤 값에 더 가깝게 어림한 사람을 찾을 때는요, 꼭 그 수보다 작은 쪽에서만 찾으란 법은 없어요. 그 수보다 큰 쪽에서도 상관없습니다. 뭐를 기준으로 생각하냐? 바로 차가 작은 쪽을 찾으면 된다 라는 거 잊지 마세요.